쌤, 명사는 공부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까?
<laughs> 미쳤구나, 니가, 민서가.
쌤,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명사 종류도 너무 많고 외울 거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한 나라의 영문법에서 그것을 아주 쉽게 알려드립니다. Send lecture. 얘들아 안녕, 문쌤이야. 자, 그러면 이번에는 레벨 1의 챕터 9 명사와 관사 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명사에 관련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 자, 너네 명사가 왜 이렇게 많은지 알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많냐면, 야, 세상에서 제일 많은 단어가 명사야. <laughs> 그래서 그래. 그래서 너네 팔품사 배울 때 뭐부터 배우니?
맞습니다. 명사부터 배웁니다.
그래, 맞아. 그래서 팔품사 배울 때 명사, 대명사, 동사 이런 순서로 배우는 거야. 이제 알겠지?
이제 알겠습니다. 그러면 쉽게 설명해 주십니까?
아, 당연하지. 오케이. 자, 그러면 가볼게. 명사의 종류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명사의 종류를 배우는데, 자, 이 명사가 뭔지를 일단 알아야지. 명사는 이름을 쓰지. 이름. 야, 간단해, 간단해. 이름. 야, 그 모든 사물에, 모든 사물이나 아니면 뭐 사람이나 이런 거에 이름을 붙여야 되지 않겠어? 그래야 우리가 인식을 하지. 이해됐지? 그래서 명사는 뭐다? 사람, 사물, 장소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다. 쉽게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야. 그래서 이게 이름, 명, 말, 사. 우리 팔품사 공부할 때 챕터 0에서 기초 강의에서 다 배웠어. 기억나니?
기억납니다.
그래, 녀석아. 그래서 그거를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자 이런 거야. 자, 이 명사 파트는 그 단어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공부하면 돼. 이해됐지? 자, 그래서 요거는 여기 표를 먼저 표로 볼게, 표로. 세상 모든 명사를 응? 이렇게 분류를 좀 해보자 이런 이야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세상 모든 명사가 어떤 게 있다? 셀 수 있는 명사가 있고 셀 수 없는 명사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에는 보통 명사. 야, 이게 제일 많겠지 또. 뭐 펜, 그지? 여기 펜 보이지? 펜, 그지? 또 뭐 노트북, 그지? 아니, 그러니까 랩탑 컴퓨터라 그러지? 랩탑. 뭐 이런 것들, 마우스, 이런 것들, 그지? 이런 게 다 명사란 말이야. 그런 건 보통 명사라고 해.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 일반적이라고 돼 있잖아. 일반적인 명사는 뭐? 보통 명사다. 이렇게 얘기하면 끝! 이런 이야기야. 자, 이거 펜 하나, 펜 둘, 펜 셋, 뭐 이렇게 펜 둘, 이렇게 펜 셋 셀 수 있지? 그지? 그러니까 셀 수 있는 명사 이렇게 얘기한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러고 그 다음에 또 셀 수 있는 명사 뭐 있니? 집합 명사 돼 있지? 말 그대로 사람이나 사물이 모인, 그치? 집합체, 그치? 모임 명사야. 그치? 모임을 나타내는 명사야. 묶어둔 거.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 그치? 그래서 family 같은 게 있지. 제일 유명한 게 이제 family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my family is 뭐 large, big 뭐 이런 걸 썼어. 그러면 자, 그러면 그 뭐야, 내 가족이 크다 이런 얘기지? 응, 가족 전체가 되게 크다, 뭐 대가족이다 이런 걸 얘기하고 싶어. 그런데 예를 들어서 my family, 내 가족이 부지런하다 이러고 싶어. 그럴 때는 my family are diligent 이런 말을 써준단 말이지. 그런데 이거는 왜 are를 써줘? 자, 그 가족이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영식이도 있고 동생, 내 동생 영식이도 있고 나도 있어. 오케이? 그런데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부지런해. 그럴 때 다 따져보니까 부지런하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따져줬어. 이럴 때 그러니까 복수 취급하는 거야. 이해됐니? 이런 걸 집합명사라 그래. 그래서 이거를 셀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지? 이런 거를 집합명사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이거는 아마 고등학교 때까지 시험에는 뭐 거의 내지 않을 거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있어. 아, <laughs> 걱정할 필요 있어? 아, 걱정할 필요 없어. <laughs> 알겠지? 자, 그래서 뭐 is가 맞냐, are가 맞냐 이런 거 시험에 안 낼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일단 그렇게 된다. 이 정도 알아도 뭐 어학 시험 같은 경우에는 좀 낼 수도 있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추상명사 보이지? 추상. 너네 추상적이다 그러면 뭐야? 눈에 보이지 않는다. 여기 포인트가 뭐냐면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아. 이거 두 가지를 항상 생각해. 눈에 보이냐, 만질 수 있냐. 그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어. 이런 거를 추상적이라 그래. 말 그대로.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명사, 이런 거를 추상명사라 그런다. 그래서 감정, 가치, 생각 같은 게 있어. 오케이? 그래서 hope, 희망 이런 거 뭐 만질 수 있어? 눈에 보여? 안 보이잖아. 그지? 됐어. 그 다음에 life, 그지? 삶 이런 거 뭐 눈에 안 보이잖아. 우리가 개념을 정의한 거지. 사랑, 아, 느낌 좋지? 그런데 눈에는 안 보이지. 그래서 이런 거를 추상명사라고 한다. 그럼 셀 수가 없겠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또 하나 물질명사. 요거랑 요거 구별하는 게 가장 포인트겠다. 이해됐어? 물질명사는 그 물, 공기, 설탕 같이 일정한 형태가 없다. 이게 포인트야.
뭐가 없다?
일정한 형태가 없습니다.
아, 그래, 맞아. 어떤 게 없다고?
형태가 없습니다.
그래, 다혜야. 고마워. 일정한 형태가 없는 물질을 나타내는 명사. 이거를 뭐라 그런다? 물질 명사라고 한다. 이런 이야기야. 어렵지 않지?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면 water. 그러니까 물 같은 거 컵에 담겨 있지 않으면, 그지? 그 형태가 갖춰지지 않잖아. 일정한 형태가 없는 거야. 그지? 공기 같은 거, air 요런 거. 됐지? Sugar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설탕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고유명사. 고유명사는 사실은 셀 수 없는 명사에 집어넣기 좀 그래. 그럴 수도 있어. 셀 수 있을 수도 있어. 왜? 고유니까. 고유가 뭐야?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 이게 고유야. 그지? 그러니까 고유명사는 그냥 셀 수 없는 명사에 집어넣는 거야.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결국 뭐 취급할 수밖에 없어? 단수 취급할 수밖에 없어. 이해됐니? 자, 그래서 어쨌든 고유명사는 고유가 뭐야? 하나밖에 없다 이 얘기야. 그래서 사람이나 뭐 지역 이름, 월, 요일 이런 고유한 것을 나타내는 명사 이런 얘기지. 예를 들어서 데이비드, <laughs> 다빈이라 그러지 마. 어? 아, 다비드라고 우리가 우리나라에선 받아들이지? 데이비드, 그지? 어쨌든 데이빗이 이 사람 그 한 명밖에 없지.
선생님, 데이빗 두 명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물론 그런데 그 데이빗이라는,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민석이, 응? 박민석이라는 애는 한 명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말하고 있는 너는 한 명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고유명사라 그래. 동명이인 생각하면 안 돼. 알겠지? 됐어? 이거 동명이인 생각하면 안 된다. <laughs> 별 얘기 다 하네. 동명이인 안 돼. 그 생각하면 안 된다고. 어쨌든 하나밖에 없다. 서울, 서울, 서울. 그지? Japan 요런 거 하나밖에 없지? 고유명사란 말이야. 이해됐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이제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랑 구별 다 됐지? 자, 한번 얘기해봐. 셀 수 있는 명사는 뭐가 있다고?
보통 명사, 집합 명사가 있습니다.
셀 수 없는 명사는?
까먹었습니다.
다혜가 얘기해볼래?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야, 그럼 보여줄게. 다시. 추상명사, 물질명사, 고유명사 이런 게 있다고. 자, 다시. 그러면 이번에는 김중희가 얘기해볼래?
예, 알겠습니다. 추상명사, 물질명사, 고유명사가 있습니다.
아, 역시 중이답게 잘하는구만. 좋았어. 자, 그런 것들이 있다고. 셀 수 없는 명사만 좀 잘 알면 되겠다. 요거. 나머지는 쉽지.
자, 어쨌든 셀 수 있는 명사는 하나일 때 명사 앞에 관사를 쓰고, 그지? 자, 하나니까 요 관사 나중에 더 자세하게 얘기할게. 요게 one을 나타내거든. 한 개를 나타내거든. 그래서 이걸 써주는 거야. 그리고 관사랑 명사는 짝이야, 짝. 그러니까 같이 써줘야 돼. 두 개 이상이면 복수형을 써줘야 되겠지? A 같은 거, an 같은 거 안 붙고. 그래서 동사는 명사의 수에 맞춰야 한다. 이런 얘기지. 야, 이게 장난 아니게 중요해. 수에 맞추는 거. 수일치라 그래. 이런 걸 뭐라 그런다? 수일치 문제. 이게 수능까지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래서 한번 보자. 야, 제발 요거 진짜 고3 때까지 모르는 애들 장난 아니게 많다니까? There is, there are. 요거 보이지? 자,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할게. There is, there are가 뭐였어? 제발 거기에라고 하지 마. 오케이? 자, 그럼 there is, there are가 뭐였어? <clears throat> 뭐뭇이 있다. 이거였지? 뭐뭇이 있다. 요거였다고. 그지? 됐니? 그런데 뒤에 명사가 뭐가 나왔어? A flower가 나왔지? A flower. A가 붙었네. 그리고 S 안 붙었지? 한 개지? 그러니까 수일치. 됐어. 그 3인칭 단수 이고 현재 시제. 됐니? 다시 3인칭 단수 이고 현재 시제일 때, 그지? is 써주지? 됐니? 자, 복수일 때는 별로 크게 신경 쓸 거 없이 are 요렇게 써주지? 그래서 수일치를 이렇게 해줘야 된다. 명사의 수에 맞춰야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겠다. 지금까지 한 얘기 중에 제일 중요한 얘기야. 요게 시험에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there is a flower in the vase. 자, 그래서 꽃병에는 꽃 한 송이가 있다. 하나가 있으니까 is. 주어가 이거야. Flower. A flower. 자, 그다음 꽃병에는 두 송이가 있다. Two flowers. 니까 동사는 are. 이렇게 되는 거고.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는 셀 수 없으니까 하나를 얘기할 수 있어, 없어? 하나라고 얘기할 수 없어. 어, 맞아. 내가 아까 셀 수 없는 명사는 결국 단수라 그랬지? 하지만 요거 a, an이 붙으면 하나, 둘, 셋 셀 수 있는 게 돼버려. 그러니까 이거 붙일 수 없어. 그 다음에 복수형도 당연히 없겠지. 그래서 항상 단수 취급한다. 이런 얘기 보이지. 아까 내가 얘기해줬지. 단수 여기 한번 더 나오지. 단수 취급할 수밖에 없어. 이해됐지? 그래서 예문 보면 The water in this lake. 자, 그래서 is. 자, 이거 독해할 때 유용한 방법, 그지? 그리고 문제 풀 때 유용한 방법. 일단 동사부터 찾아. 그럼 앞에는 뭐? 주어 부분 이라 그랬지? 그럼 주어는 뭐니?
저 그거 압니다. 저 주어는 the water 아닙니까?
맞았어. The water가 주어지. 그러면 여기 in this lake 여기는 뭐니?
그거 잘 까먹었습니다.
아, 그래. 요거는 수식어라 그래. 주어를 수식해 주는 거야. 여기까지는 주어 부분이고 이게 주어라니까?
알겠습니다. 지난번에 배운 것 같긴 합니다.
그래, 까먹지 마. 자, 그래서 주어가 이거지. Water가 셀 수 있었어? 셀 수 없었지? 그러니까 is 이렇게 된 거야. 수일치하는 거 보이지? 그래서 water는 단수 취급. Is very clear. 이 호수의 물은 매우 깨끗하다. 그 다음에 a water in this lake is very clear. 이러면 안 된다. a 붙으면 안 된다고. 틀린다고. Water가 셀 수 없으니까. 하나, 둘, 셋. 하나를 얘기할 수 없다고. 그 다음에 the waters in this lake are 이러면 안 된다고. 왜? Water가 셀 수 없었으니까. 이해됐지? 오케이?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변화형을 한번 봐야 되겠네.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 자, 복수 어떻게 만드는지 조금 살펴보자 이거지? 너네 이거 제발 동사 그 3인칭 단수형 요거 S 붙이는 거랑 헷갈리면 안 돼. 이해됐어? 이건 명사 파트야, 지금. 구별해서 공부하자. 이해됐니?
저 항상 그거 맨날 헷갈렸습니다.
아, 그래, 맞아, 민서가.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은 뭐? 일반적으로 뒤에 s나 es를 붙여서 만든다. 결국 요거는 요 말도 좀 알아도 내가 좀 쉽게 얘기를 해줄게. S로 끝난다. 요렇게. 알았지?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은 어쨌든 복수형은 명사 복수형은 S로 끝난다. 요게 포인트라고. 이해됐어? 그 다음에 어떻게 바꾸는지는 좀 연습해보라 이거야. 자, <clears throat> 대부분은 S를 붙이지. 그래서 books, dogs, houses, pencils 이렇게 대부분의 명사는 S 붙이는 거 보이지? 그런데 요거 억지로 S, X 뭐 이렇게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이건 발음이야, 발음. 응? 발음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발음이 따라해볼래? S, S, ch, sh 요렇게 끝나는 명사는 ES를 붙여주는 거야. 발음이 바람 새는 발음. 그지? 됐어. 바람이 새지? S, S, ch, sh 요렇게 바람 새지? 이런 거는 ES 붙인다. 어렵지 않지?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발음 해보면 돼. Bus. 그지? Buses. 이렇게 되지? Box, boxes, bench, benches. 그지? Dish, dishes. 이렇게 되지? 됐니? Bus, box, bench, dish. 이해됐지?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O로 끝나는 명사 이런 거 보이지? 그런 거는 ES를 붙여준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모음 플러스 O로 끝나는 건 그냥 S 붙여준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요 말이 중요하겠지. 자, 그래서 potato. 자, 여기 T, potato에 T랑 자음이지? 하나만 얘기해 줄게. 그 다음에 O, 자음 플러스 O. 그지? 이게 자음, 요게 모음, 요런 거지. 자, 모음은 맞는데, 요 O지, O. 미안, 미안, 미안. 자음 플러스 O. <laughs> O가 모음에 들어가니까 내가 말이 좀 헷갈렸어. 어쨌든, 요 자음 플러스 O는 ES를 붙여준다. 그래서 potatoes, tomatoes, heroes, echoes. 요렇게. 그지? echo는 메아리란 뜻이야. 알지? 근데 예외가 있네. 너네 공부할 때, 기본은 애들이 잘 알아. 근데 이 항상 예외가 중요한 거야. 이해됐어? 예외는 내가 조금 설명을 좀 해줄게. 기억에 남으라고. 이거 왜 피아노 같은 거 왜 그 예외가 됐냐면, 피아노, 피아노, 그지? 원래는 pianoforte, 요 단어예요, 요 단어. 그지? 그러면 요거 복수로 만들려면 S 붙여야 되지. 이게 피아노가 뭐냐면, 이게 원래 여리게 뭐 이런 거지. 부드럽게, 부드부드 요런 거. 포르테는 뭐야? 강하게, 응? 강하게 요런 얘기야. 됐어? 그래서 원래 pianoforte, 그지? 요런 단어였는데 S 붙이잖아. 그런데 이걸 줄여서 어떻게? 그냥 피아노라는 악기 이름을 만든 거야. 이해됐지? 원래 형태는 이런 거였다. 그지? 그러니까 S만 붙이는 거야. 원래 형태 그대로. 어우, 이러니까 기억에 잘 남지. 오케이? 그럼 너네 이것도 응? 이제 이해할 수 있지. Photo는 원래 뭐였어? Photo. Photograph잖아. Photograph. 그지? 요게 붙잖아. 그래서 여기 S를 붙인다고. Photographs. 오케이? 근데 graph를 생략해서도 쓰지. 그래서 photos. 요렇게 된다고. 어렵지 않지? 그 다음에 킬로. 킬로는 킬로그램도 되고 킬로미터도 되고. 그지? 얘네들 다 S 붙일 거 아니야. Kilograms, kilometers. 그런데 이거 줄여서 그냥 kilos 이렇게 해버리잖아. 이해됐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네들이 예외가 된 거야. 그런데 이런 원칙을 알고 나니까 평생 안 까먹겠지. 이해됐어? 아, 이거 좀 수준 높은 얘기를 한 거야. 이거 아는 사람들 별로 없어. 어디 가서 잘난 척 해도 돼. 알았지? <laughs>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거 사실 영업 비밀인데 이런 거. 와, 진짜 내가 엄청난 거 가르쳐줬다잉. 자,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건 Y를 I로 바꾸고 ES. 오케이? 우리가 지금 사실 규칙을 배우잖아. 그런데 나중에는 이런 규칙들 다 까먹어도 돼. 나중에는 그냥 요거 자체가 그냥 기억나야 돼. 그러니까 이런 문제집 같은데 연습을 많이 해봐야 돼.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좋아. 이런 명사 파트는. 이해됐어? 그래서 어쨌든 candy. 응? I want candy. 오케이. 그래서 candy y로 끝났는데 y를 i로 바꾸고 es. 그지? 사탕이었지? 과자류 같은 거. Ladies 마찬가지고 cities, babies 이런 것들이 있다. 보이지? 그런데 모음 플러스 y로 끝난 건 어떻대? 그냥 s만 붙인다. 그러니까 요게 조금 중요하겠지?
그래서 boys, 오. 자, 모음이 뭔지 좀 제발 좀 알아도 그냥 쉽게 얘기해 줄게. 발음만 생각해 보면 돼. I, O, U, 어까지 좀 알아도 목 풀 때 하는 소리잖아. 이게 모음이야. 알았어? 이해됐지? 목 풀 때 내는 소리. 이게 들리면 모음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렵지 않지? 자, 그러니까 boys. 그지? 그래서 보, 오, 오에 걸리잖아. 그지? boys 할 때 보, 그 다음에 y. 그러니까 s만 붙인다. toys도 마찬가지지. toys. monkeys. monkey는 e. 발음이 monkeys잖아. 이해됐지? monkeys. 그지? they도 마찬가지지. they. 그러니까 they, e. 그치? they, e. 그치? 아이, 말하기 불편하다. 명사 파트는 좀 말하기 불편해. <laughs> 자, 그래서 days. 응? 요렇게. 그 정도면 알겠지? 요게 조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스로 끝나. 이것도 발음이야, 발음. 요것도 다시. 아이고, 뭐가 막 굴러다니지? <laughs> 잠깐만. 색연필이 막 굴러다니지? 이것도 발음 생각해, 발음. 스로 끝나는 거. 그냥 F, F, E 그러지 말고 그냥 F로 끝나는 거. 발음이. 그래서 leaf. 낙엽, 아니, 그러니까 ip사귀지, ip사귀. 근데 leaves. knife. 칼 같은 거 알지? knives. wife. 아내. wives. 이거 life다, 이거. 제발 이거 명사 파트에서 이거, 어? 뭐 leaves로 읽지 마. 제발 좀. 아, <laughs> 좀.
선생님, 전 안 그렇습니다. 오, 민석이는 잘하는구나. <laughs> 맞습니다.
자, 그래서 lives야. 따라해봐. lives.
Lives.
그래, 민석아. thief. thief는 뭐였니?
Thief는 도둑입니다.
그래, 다혜야. 고마워. thief. 그지? 도둑이었잖아. 그지? 도둑들, thieves. 오케이? 요런 것, 요것도 조금 시험에 잘 내는 편이고. 그 다음에 예외가 있는데, 사실 기본적으로 leaves, knives, wives, 그 다음에 lives, 그 다음에 thieves, 요런 거 있잖아. 이런 것들은 원래, 그 영국 영어, 말 그대로 정통 영국 영어 쪽에서 나온 거거든. 근데 셰프 같은 거 있잖아. 요런 거는 프랑스 말에서, 프랑스에서 나온 단어야. 알았지? 그래서 그냥 예외에 들어가는 거야. 어? Chefs. 그런데, proofs. 요거는 라틴어에서 나온 거고, proofs. 요거 라틴어에서 나온 거고, 역시 S 붙고. 근데 roof는, 요거는 그 영국 영화에서 나온 거긴 하거든. 그래도 여기 예외에 들어가 있어. 그 다음에 safes. Safe도 요것도 금고란 뜻이야. 뜻도 중요해, 이건. 금고. 명사일 때는 safe가 금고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데지. 그러니까 safe 금고라고.
Saves 아니야. Safes. 알겠지? 금고들. 이해됐지? 요것도 프랑스어에서 나온 단어야. 그래서 그냥 S 붙인다. 요것도 내가 기억 잘 남게 설명 잘해줬지. 오케이? <laughs> 너 또 잘난 척 좀 해줬어. <laughs> 왜냐하면 이거 진짜 아는 사람들 별로 없어. 영업 기밀이라니까. <laughs> 알았지? 오케이? 선생님들 써먹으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내 강의를 보고 있는 선생님들도 계실 거 아니야. 그지? 자, 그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 불규칙 변화. 한번 볼까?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에는 불규칙하게 변하는 경우. 그러니까 중요해, 안 중요해? 불규칙이라면 항상 불규칙이 중요한 거야. <laughs> 알았지? 이거 중요해. 알았어? 자, 그래서 한번 보자. 이거 입에 눈에 자꾸 붙여도 남자를 나타내는 man을 man. 그지? <laughs> 약간 얍실하게. <laughs> 이거 좀 얍실하게. 그 다음에 woman, 여자지? 자, 그래서 women. 요거 발음 적어줄게, 한글로. women. 요렇게 하는 거야. 근데 W 발음이 좀 강해서 women, women. 요렇게 되는 거야. 이거 woman. 그지? 요거는 women, women. <laughs> 이렇게 이 느낌이야. 그래서 그 다음에 foot은 발 여러 개 feet, tooth는 teeth, goose는 요거 거위지? 요거는 거위들 geese. 요렇게 바뀐다고. 이해됐지? 그 다음에 단수형과 복수형이 같은 경우가 있어. 오케이? 자, 그래서 물고기 fish는 fish. 근데 나중에 좀 얘기할게. 아, 여기 fish 아예 바로 얘기하자. fish의 복수형은 일반적으로는 fish야. 그런데 요거 수준 높이는 거야. 물고기 종류가 둘 이상일 때 이거는 복수형으로 fishes도 쓴다. 요거 알아도. 그래서 look at the fish. 자, 그래서 저 고기를 봐. 이럴 때는 그냥 the fish지. 고기들 요렇게 해도 돼. 그런데 look at the fishes 요렇게 했을 때는 뭐 여기에 뭐 응? 요쪽에 막 응? 요런 물고기들 있고, 그 다음에 요쪽에는 막 이런 물고기들, 이런 무시무시한 물고기들, 응? 무시무시한 물고기들, 이런 물고기들 있다고 쳐봐. 그럼 종류 두 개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 물고기들, 요 물고기들, <laughs> 요 물고기들 되게 무시무시하다, 야. 그지? <laughs> 종류가 두 개잖아. 이럴 때는 fishes를 쓰기도 한다고. 안 까먹겠지. 내가 그림까지 그려주니까 진짜 안 까먹겠지. 이해됐어? 오케이, 그렇다고. 자, 그 다음에 물질명사 배울 차례인데 물질명사부터는 다음 시간에 좀 얘기를 하자. 이어나갈게. 그럼 다음 강의 또 재밌게 봐주고 그때까지 bye bye bye.